Hello 구독자 여러분, 코브입니다. 리프 톨스토이 소설 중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행복한 가정은 모두 비슷한 이유로 행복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저마다의 이유로 불행하다. 이러한 상황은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몇몇 게임들은 유저들의 사랑을 받으며 순조롭게 운영을 하기도 하지만 몇몇 게임들은 정말 상상치도 못한 특별한 방법으로 망가지기도 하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 중에서도 가장 어이없이 망해버린 게임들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Summer of 58은 2021년 7월에 출시된 인디 공포게임으로 1인 개발 게임치고는 훌륭한 그래픽과 분위기를 보여주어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게임에는 사실 아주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플레이 타임이 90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었는데요. 스팀은 게임을 구매한 지 14일 이내, 플레이 타임 2시간 이내라면 환불이 가능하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근데 이 게임은 플레이 타임이 너무 짧은 나머지 수많은 유저들이 이걸 악용해서 엔딩을 보고 환불해버리는 사태가 엄청 많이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돈값을 못해서 환불했다면 어쩔 수 없지만 이 게임의 경우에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겨놓고 환불해버리는 양심이 작살난 유저가 많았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 얼마나 많았으면 개발사인 에미카 게임즈가 너무 많은 환불에 이익을 거의 보지 못했다고 말할 정도였는데요. 이 때문에 출시 예정이었던 프롬 데이 투 데이를 무기한 연기하고 게임 개발 업계를 떠나겠다고 선언하기도 했을 정도였습니다. 이 황당한 소식에 유저들은 아니 엔딩을 보고 환불하면 식당에 가서 그릇을 깨끗이 비우고 환불하는 것과 다를 게 뭐냐라면서 개발사를 응원했는데요. 당시 이 사건으로 인해 해당 게임 말고도 이와 비슷한 문제로 피해봤던 게임들이 재조명되면서 플레이 타임과는 상관없이 진행도에 따라 환불을 막는 정책이 추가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물론 플레이 타임이 2시간이 넘는 게임을 만들면 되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개발자들이 이것 말고는 어쩔 도리가 없었는지 1년 3개월이 지난 2022년 10월 22일에 출시한 파더스 데이 이후 평균 플레이 타임을 2시간을 넘겼다고 합니다. 카오스 사가는 역대 나온 게임들 중 가장 짧은 서비스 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게임의 서비스 기간은 무려 26시간 30분인데요. 패치 기간을 제외하면 21시간 30분밖에 되지 않습니다. 진정한 의미의 하루살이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서비스 종료 공지도 아니고 서비스 종료가 24시간을 넘기지 못했던 이 게임은 출시 후 진짜 뜬금없이 서비스 종료를 해버렸기 때문에 당시 유저들은 황당해하기도 했지만 동시에 신기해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이 게임이 서비스를 갑자기 종료해버린 이유는 다름 아닌 데이터 도용 때문이었습니다. 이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11의 데이터 일부를 무단으로 가져다 사용했는데요. 개발사인 브라이브는 게임을 출시했을 당시 다른 게임의 권리를 침해할 가능성이 있다는 연락을 받았다고 하며 이를 배급사인 DMM 게임즈에게 전하면서 그 즉시 서비스를 중지시켰다고 합니다. 하지만 워낙 빨리 서비스를 종료해버리는 바람에 데이터를 도용했다는 사실을 눈치챈 유저는 거의 없었다고 하며 나중에 이 공지가 올라오고 나서야 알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귀살의 검 개발자가 귀멸의 칼날을 그대로 베껴놓고 표절이 아니라고 우겼을 땐 참 뻔뻔하다고 생각했는데 그에 비해 이 게임은 알아서 자폭해버렸으니 그래도 뻔뻔하지는 않다고 해야 하는지, 이럴 거면 애초에 도용은 왜 했는지 의문이네요. 가끔 패치가 너무 늦어지거나 갑자기 서비스를 종료해버릴 경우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해킹이라도 당했나 라고 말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진짜 해킹을 당해서 망한 게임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2019년 출시된 마이플래닛은 아기자기한 그림체와 자신의 행성을 꾸민다는 컨셉이 좋은 평가를 받아 3년 가까운 시간 동안 유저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은 큰 사고 없이 아주 순조롭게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2022년 3월 12일 갑자기 에러가 걸려 유저들이 게임에 접속하지 못하는 사태가 일어났던 적이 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대부분의 유저들은 긴급 점검 때리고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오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오류가 해결되길 기다렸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어째서인지 게임의 접속은 이틀이 넘게 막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저들의 불만이 폭주하던 3일째가 되던 날 운영진이 충격적인 공지를 올리게 되는데요. 그건 바로 게임이 해커의 공격으로 접속이 막혔다는 것이었습니다. 개발자들은 복구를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해 공지가 늦어졌다고 말을 했는데요. 당시 이 해킹은 유저들의 데이터를 아예 망가뜨려버려서 문을 연다고 해도 정상적인 플레이가 불가능했다고 합니다. 이후 개발자들은 해당 문제를 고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데이터를 복구하는 데 실패하면서 결국 3월 18일 서비스 종료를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진짜 유저나 운영자에게나 큰 상처를 주었던 사건이 아닐까 싶네요. 던전 앤 드래곤 온라인은 모험과 퍼즐을 강조한 TRPG 특유의 매력을 살려 많은 팬을 모았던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해외는 몰라도 한국에서만큼은 정말 최악의 게임이었는데요. 그도 그럴 게 배급사인 렛츠게임이 어마어마한 삽질을 해버리면서 순식간에 수많은 유저들을 잃게 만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배급사는 정말 독특한 미친 이벤트를 많이 했는데요. 바로 아이템을 퍼줘도 너무 많이 퍼준 것이었습니다. 이 게임은 기존 MMORPG와는 달리 한정된 마나와 체력, 자원을 가지고 함정과 적들을 헤쳐나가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그런데 배급사는 어찌 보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부활 물약을 마구 퍼주면서 이 모든 모험을 무의미하게 만들어버렸는데요. 뿐만 아니라 새로운 확장팩 출시 이벤트를 진행했을 때에는 그 확장팩의 최종 장비 세트를 지급해버리기도 했습니다. 덕분에 던전을 클리어해야 할 목적 자체가 없어져 버리기도 했죠. 그리고 결국 이 어이없는 만행들로 인해 회사가 게임보다 먼저 망해버렸습니다. 나중에는 게임도 함께 망해버리면서 던전 앤 드래곤 온라인은 그렇게 한국에서 사라지게 되었죠. 한 유튜버는 이 게임을 보고 어떤 갓게임이라도 망하려고 기를 쓰면 도리가 없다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게임 자체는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북미 서버에서는 여전히 게임이 운영되고 있고 렛츠게임은 PC방 체인점이 주 분야인 기업이었다고 합니다.
샤이닝 로어는 엔지니어나 요리사 등 독특한 직업군과 살기 위해 매일 음식을 먹어야 한다는 개성 있는 생존 시스템 등으로 출시 5개월 만에 다운로드 수 100만을 찍었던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에는 딱 한 가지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운영진의 경제관념이었습니다. 당시 샤이닝 로어의 직업 중 하나인 요리사는 잡템인 밀가루를 이용해 요리를 만들어서 아주 비싼 값에 팔 수 있었는데요. 이 때문에 수많은 요리사 직업군들이 밀가루를 싸게 구매해서 말도 안 되는 폭리를 누릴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에 많은 유저들이 밸런스 걱정을 했지만 운영진은 음식의 값어치가 떨어지면 유저들이 요리사 직업을 관둘 것이라고 생각해서 이 문제를 그냥 두었는데요. 그 결과 대부분의 유저들이 자유전직 시스템을 이용해서 직업을 요리사로 바꾸고 밀가루만 캐댄 결과 게임의 경제가 무너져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이라면 돈이 많아도 딱히 할 게 없었다는 점이었는데요. 하지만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궜던 2002년 월드컵이 열리면서 상황은 최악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당시 운영진은 잡몹을 잡으면 1레벨짜리 축구복을 드롭하도록 만들어 놓고 대한민국이 1승을 거둘 때마다 능력치가 2배씩 오르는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그러나 아시다시피 2002년 월드컵은 대한민국이 4강에 진출했던 역사적인 해였습니다. 당연하지만 이로 인해 유니폼의 능력은 무려 16배로 뻥튀기 되었고 그 결과 게임 내 가장 좋은 기존 방어구보다 더 좋은 성능을 갖게 되었는데요. 이 때문에 수많은 유저들이 1레벨 때부터 최강의 방어구를 입고 다니게 되었고 그 결과 게임의 밸런스는 엉망이 되었습니다. 이때 운영진이 망가진 밸런스를 바로잡을 한 가지 해결책을 꺼내게 되는데요. 그건 바로 축구복의 레벨 제한을 대폭 올린 뒤 유니폼 두 개를 합성할 때마다 레벨 제한이 낮아지는 패치를 진행해 아이템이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줄어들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운영진이 간과한 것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밀가루 장사를 잘한 요리사들이 수십 수백억에 달하는 돈을 들고 있었다는 것이었죠. 당시 돈이 남아돌던 유저들은 축구복을 왕창 합성했고 몬스터를 썰면서 레벨을 올린 결과 경제 밸런스는 물론 인플레이션이 너무 크게 발생해버렸습니다. 이로 인해 뉴비들은 아무리 사냥을 해도 인플레이션을 감당할 수 없었고 아무리 좋은 장비를 맞춰도 축구복 유니폼보다 좋은 장비를 구할 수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는데요. 이 당시 샤이닝 로어는 국내외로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갓겜으로 평가받고 있었기 때문에 NC가 게임의 판권을 구매해 어떻게든 게임을 살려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NC조차도 샤이닝 로어를 살리기에는 역부족이었고 그렇게 샤이닝 로어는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리게 되었다고 하네요. 아마 황당함으로 치면 이거보다 더 황당한 사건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중세 유럽풍의 MMORPG 게임인 다크 에이지 오브 카멜롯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 강한 영향을 줬을 정도로 혁신적인 RVR 시스템을 보여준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사장이 회사 자금을 들고 사라져버리는 바람에 패치가 늦어지면서 유저 이탈률이 미친 듯이 늘어 허무하게 망해버린 비운의 게임이기도 하죠. 이 게임은 대표라는 사람이 회사 자금을 들고 튀어서 게임이 망했던 사건만으로도 대사건이지만 이 이후가 진짜 레전드인데요. 당시 게임이 사라져버리는가 싶던 찰나 C2 엔터테인먼트라는 회사가 나타나 망해가는 게임을 붙잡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C2 엔터테인먼트는 한 명의 유저로서 게임이 서비스가 종료되는 것을 막기 위해 기존 배급사인 버프 엔터테인먼트에게 인계받아 서비스를 계속하겠다고 나섰는데요. 그리고 개발사인 미식 엔터테인먼트와의 협상을 위해 한동안은 업데이트를 하지 않을 것이며 국내 서비스가 안정화될 때까지는 비용 절감을 위해 마케팅을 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하는 등 뭔가 느낌이 쎄한 공지를 올리긴 했지만 뭐 대부분의 유저들은 게임이 조금이라도 오래 살아남을 수 있다는 사실에 그냥저냥 만족했습니다. 하지만 북미 서버에서 확장팩이 2개나 추가되는 동안 한국은 자잘한 버그조차도 수정을 하지 않자 유저들은 서서히 이상함을 느끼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자체적으로 조사를 진행해본 결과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바로 개발사인 미식은 C2가 뭔지도 모르고 있었고 한국 서비스는 버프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이 끝나는 순간 서비스가 이미 종료된 상태였던 것이었죠. 그럼 C2 엔터테인먼트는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C2 엔터테인먼트는 게임이 망하던 시점에 급하게 만들어진 기업으로 한 사람이 혼자 돌리던 프리 서버였습니다. 그것도 무려 7개월 동안이나 말이죠. 게임 자체가 플레이어 간의 전투가 메인 콘텐츠였던 만큼 패치가 없어도 즐길 거리가 많았던 탓에 오랫동안 들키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C2는 전말이 들통나자 사과문을 올린 채 급하게 서비스를 종료했습니다. 7개월간 프리 서버를 돌리면서 약 1억 원의 이득을 취했다고 했는데 웃긴 건 어차피 게임이 프리 서버로 돌아가기 전부터 패치가 제대로 안 되고 있던 상태라 유저들은 그래도 지난 7개월간 즐거웠다면서 훈훈하게 마무리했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이번 영상에서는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망해버린 게임들을 소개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사건이 가장 황당하셨나요? 지금까지 코브 채널의 코브와 나레이션의 김설하였습니다.